구월 육일 월요일 새벽 만나 예배입니다. 다 함께 찬송가 삼십일 장, 찬송가 삼십일 장 찬양하라 복되신 구세주 예수 같이 찬양하시겠습니다. 찬양하라 복되신 구세주 예수, 백성들아 사랑을 전하세. 경배하라 하늘의 천군과 천사, 주님 앞에 영광을 돌리세. 목자가 같이 우리를 지키시고 종일 품에 늘 안아주시니 찬양하라 높으신 권세를 찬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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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영원히 드리세. 찬양하라 복되신 구세주 예수 우리 대신 죽임을 당했네. 구주 예수 영원한 구원의 소망 경배하며 겸손히 절하세. 찬양하라 우리를 지신 예수 그의 사랑 한없이 크셔라. 찬양하라 높으신 권세를 찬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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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영원히 드리세. 찬양하라 복되신 구세주 예수 천사들아 즐겁게 찬양해. 구주 예수 영원히 다스리시니 면류관을 주 앞에 드리세. 구주 예수 세상을 이기시고 영광 중에 또다시 오시리. 찬양하라 높으신 권세를 찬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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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영원히 드리세. 아멘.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사도행전 이십육 장 일 절부터 십팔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사도행전 이십육 장 일 절에서 십팔 절까지의 말씀, 제하진 성경으로 신약성경 이백삼십이 면에 있습니다. 다 찾으셨으면 저와 여러분이 한 절씩 교독하시겠습니다. 아그립바가 바울에게 이르되 너를 위하여 말하기를 네게 허락하노라 하니, 이에 바울이 손을 들어 변명하되 고발하는 모든 일을 오늘 당신 앞에서 변명하게 된 것을 다행히 여기나이다. 특히 당신이 유대인의 모든 풍속과 문제를 아심이니이다. 그러므로 내 말을 너그러이 들으시기를 바라나이다. 일찍부터 나를 알았으니 그들이 증언하려 하면 내가 우리 종교의 가장 엄한 파를 따라 바리새인의 생활을 하였다고 할 것이라. 이제도 여기 서서 신문받는 것은 하나님이 우리 조상에게 약속하신 것을 바라는 까닭이니, 이 약속은 우리 열두 지파가 밤낮으로 간절히 하나님을 받들어 섬김으로 얻기를 바라는 바인데, 아그립바 왕이여, 이 소망으로 말미암아 내가 유대인들에게 고소를 당하는 것이니이다. 당신들은 하나님이 죽은 사람을 살리심을 어찌하여 못 믿을 것으로 여기나이까. 나도 나사렛 예수의 이름을 대적하여 많은 일을 행하여야 될 줄 스스로 생각하고 예루살렘에서 이런 일을 행하여 대제사장들에게서 권한을 받아가지고 많은 성도를 옥에 가두며 또 죽일 때에 내가 찬성 투표를 하였고, 또 모든 회당에서 여러 번 형벌하여 강제로 모독하는 말을 하게 하고 그들에 대하여 심히 격분하여 외국 성에까지 가서 박해하였고 내 고난과 위임을 받고 다메섹으로 갔나이다. 왕이여, 정오가 되어 길에서 보니 하늘로부터 해보다 더 밝은 빛이 나와 내 동행들을 둘러 비추는지라. 우리가 다 땅에 엎드러지매 내가 소리를 들으니 히브리 말로 이르되 사울아 사울아 네가 어찌하여 나를 박해하느냐. 가시채를 뒷발질하기가 네게 고생이니라. 내가 대답하되 주님 누구시니이까? 주께서 이르시되 나는 네가 박해하는 예수라. 일어나 너의 발로 서라. 네가 내게 나타난 것은 곧 네가 나를 본 일과 장차 내가 네게 나타날 일에 너로 종과 증인을 삼으려 함이니, 이스라엘과 이방인들에게서 내가 너를 구원하여 그들에게 보내어 그 눈을 뜨게 하여 어둠에서 빛으로 사탄의 권세에서 하나님께로 돌아오게 하고 죄 사함과 나를 믿어 거룩하게 된 무리 가운데서 기업을 얻게 하리라 하더이다. 아멘. 사랑하는 우리 성도님 여러분, 이 새벽 시간에도 하나님께서 우리 모두에게 귀한 은혜 주실 줄 믿습니다. 우리가 그 믿음 가지고 하나님 앞에 가까이 나아가는 저희들 되기 소망합니다. 어, 사도행전 이십사 장에서부터요, 이 바울은 이제 로마들, 로마의 이 총독들로부터 신문을 받게 되죠. 먼저는 벨릭스였고, 오늘 말씀에서는 이제 이 이제 앞부분에 나오지만 이십오 장에 나오지만 베스도, 이 벨릭스의 후임 총독이었던 이 베스도로부터 신문을 받게 됩니다. 이 유대인들의 소요와 이 고발로 인해 지금 시작된 사건인데요. 그래서 이제 바울이 잡히게 된 것인데, 사실 사건이 굉장히 커진 것이죠.
오늘 저희가 읽은 이 이십육 장은요, 이제 벨릭스의 후임으로 부임한 이 베스도가 이 유대인들의 사정을 잘 아는 아그립바 왕에게 이 바울을 한번 신문해 보시라, 어, 그렇게 권해서 이제 아그립바가 바울을 신문하는 내용이고요. 그래서 이 아그립바 앞에서 자기 사도 바울이 자기 변호를 하는 바로 그런 내용입니다. 어, 지금 재판도 그러한데요. 재판에 있어서 가장 어, 먼저 파악해야 될 것은 바로 그 재판에서 핵심 쟁점이 무엇이냐는 것입니다. 핵심 쟁점. 그렇다면 지금 이 바울에 대한 재판에서 지금 핵심 쟁점이 되는 것은 무엇일까요? 앞에 이십오 장 십팔 절 십구 절을 읽어보시면 베스도 역시요. 이 베스도도 역시 이 바울의 지금 고발할 만한 어떤 처벌을 받을 만한 그런 죄를 지은 일이 없다는 사실을 잘 알고 있었습니다. 또 유대인들이 지금 문제 삼는 것이 뭐라고 했죠? 자신들의 종교에 관한 문제, 유대교에 관한 문제, 그리고 죽은 자가 살아났다는 그 부활에 관한 문제였다고 지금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베스도 입장에서는 이 부활이 사실이든 아니든 간에 사실 관심이 없는 거죠. 사도 바울은 어차피 죄가 없는 줄 알고 있었습니다. 지금 재판이었다면요, 아마 각하 처분을 받았을 거예요. 아예 기소를, 기소를 해도 재판 자체가 성립되지 않는다고 아예 내려보냈을 것입니다. 이게 유대인들에 관한 문제이기 때문에, 로마 법에 관한 문제가 아니기 때문에 말이죠. 그런데요, 이 베스도도 지금 사실은 이게 골치가 아픈 거죠. 왜 골치가 아픕니까? 이 베스도가 지금 이 딜레마에 직면해 있기 때문입니다. 어떤 딜레마냐면 이 예수님 당시에 이 예수님을 재판했던 빌라도가 직면했던 딜레마와 비슷한 거였어요. 그가 처했던 딜레마는 이제 막 벨릭스의 뒤를 이어서 이제 유대 총독에 부임했는데, 이게 유대 총독에 부임한 사람으로서 유대인들의 마음을 얻어야 자신의 총독 자리가 순탄하지 않겠습니까? 유대인들의 마음을 얻어야 됐던 것이죠. 그래서 이십오 장 구 절 말씀을 보면요, 그가 유대인의 마음을 얻고자 하여 바울을 신문했다. 유대인의 마음을 얻고자. 새 번역은요, 유대인의 환심을 얻고자 그랬어요. 유대인의 환심, 유대인의 환심을 사고자 바울을 신문했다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즉, 이 로마 시민권을 가진 바울을 재판함에 있어서 로마 법대로 하면 이 바울이 충분히 무죄로 풀려날 수 있다는 사실을 알고 있으면서도 이 유대인들의 지금 눈치를 봐서 지금 재판을 진행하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지금 베스도도 역시 매우 골치가 아팠을 것입니다. 그래서 지금 이 아그립바 왕, 아그립바 왕이 이 바울을 신문하도록 하는 것은 일종의 이 베스도, 베스도 입장에서는요, 일종의 출구 전략이었을 거예요. 출구 전략. 어, 이러한 상황을 지금 이 딜레마를 어떻게 좀, 어, 잘 해결할 수 있을 것인지 하는 출구 전략이었을 것입니다.
이렇게 지금 현재 재판에서 지금 문제가 지금 표면상 문제가 되는 것은 이 부활에 관한 문제였기 때문에, 유대인들이 제기한 부활의 문제가 이 문제였기 때문에 지금 바울의 자기 변호도요, 이 부활의 사실성에 관한 것에 초점이 맞춰져 있습니다. 바울의 변호의 요점은 이것이죠. 바울이 지금 자기를 변호하는 그 요점은 이것입니다. 부활이 사실이라는 것. 부활이 사실이라는 것. 그리고 이 부활은요, 자기뿐만 아니고 지금 자기뿐만 아니고 자기를 고발하는 유대인들 모두가 다 바라는 소망이라는 거예요. 그리고 이 부활이 이미 나사렛 예수를 통해서 이미 실현이 되었다라는 것이 바울의 지금 자기 변호의 요점입니다. 오늘 말씀 칠 절 말씀 보시면 바울이 이렇게 말합니다. 어, 이 약속은요, 하나님을 받들어 섬김으로 얻기를 바라는 것인데 바로 이 소망으로 인하여 내가 유대인들에게 지금 고소를 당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팔 절에서 지금 아그립바 왕에게 그렇게 반문하죠. 당신들 하나님이 죽은 사람을 살리심을 어찌 못 믿을 것으로 여기십니까? 그렇게 반문하고 있습니다. 바울은요, 지금 이 말이 믿을 만하다는 것이죠. 부활은요, 믿을 만한 사실이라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자신이 직접 경험했기 때문에. 자신이 부활한 주님을 만났잖아요. 자신이 구 절 이하에서 지금 자기 간증을 하는 이유가 뭡니까? 자신이 다메섹으로 가는 그 와중에 그 다메섹으로 그리스도인들, 예수 믿는 제자들 핍박하러 가는 그 길에서 부활하신 주님을 자기가 직접 만났다는 것이죠. 그리고 그 부활하신 주님이 자신에게 말씀하시고 자신에게 새로운 사명을 허락하셨다는 그 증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실 이, 사실 이 자신의 과거 이야기, 바울에게 있어서는 사실 부끄러운 일이잖아요. 아무리 부활을 증명, 증거한다 하더라도 자신의 과거 이야기는 사실 사도 바울에게 이 이야기하기 유쾌한 이야기는 아닙니다. 자신이 그리스도인, 지금 그리스도인 자기가 제자가 되었는데, 자기 역시도 제자가 되었는데 이전에 자신이 그런 제자들을 핍박하고 죽이는 사람이었다는 사실, 그게 사실은 드러낼 만한 과거는 아니었을 거예요. 그럼에도 불구하고요, 사도 바울이 오늘 말씀뿐만 아니고 이십이 장에서도, 사도행전 앞에 이십이 장에서도 이 자신에 관한 간증을 하잖아요. 자신이 그런 일을 저질렀다는 사람이었다는 사실을. 여러분, 그러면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바울이 그렇게 부끄러운 과거였음에도 불구하고 자신이 이렇게 자신의 간증을 이렇게 아무런 부끄러움 없이 자신 있게 스스럼 없이 거리낌 없이 그렇게 간증할 수 있었던 그 원동력은 무엇이었을까? 사역을 하다 보면 그런 성도님들을 자, 이제 많이 만나곤 합니다. 속 이제 소위 말해서 이 과거에 갇혀 계신 성도님들 말이죠. 과거 어떤 일로 너무 힘들었다든지 혹은 어떤 상처받은 일들이 있었다든지 자신이 그 상처받은 일들로 인해 그 기억으로 인해 너무 힘들다는 것이, 그러분들 우린 충분히 이해할 수 있습니다. 우리가 항상 내가 감당하기 어려운 정도의 일들을 항상 맞닥뜨리게 마련이고, 우리는 거기에서 자주 상처받곤 하잖아요. 또 거기에서 많이 고통을 느끼곤 합니다. 제가 아는 어떤 한 자매는요, 이 개척교회 목사님 따님이었어요. 이 개척교회 목사님 따님이었는데 이 삼십여 년이 지난 지금도 부모님과 이야기를 잘 하지 않는 그런 자매였습니다. 어, 왜 그런가 했더니 집이 너무 가난해서요. 어렸을 때 학교에 이제 가면은 준비물을 사가야 되는데 그 준비물 사갈 돈도 없었고, 그래서 친구들한테 놀림당하고, 그리고 한겨울에도 따뜻한 물, 따뜻한 물로 샤워를 할 수가 없어서 찬물로 샤워했다라는 그런 이야기들을 저한테 하곤 했었어요. 그때만 생각하면요, 치가 떨릴 정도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부모님이랑 지금도 잘 이야기를 안 하고, 제가 그래서 제가 아는 신학생 한 명 괜찮은 친구에서 소개해 주려고 했더니 아, 손사래를 치면서 난 신학생은 절대 만나지 않는다고, 네. 그렇게 말하던 친구였어요. 어, 착하고 참 괜찮은 자매인데 그렇게 자신의 과거에서 헤어나지, 헤어나오지 못하는 그런 모습 보면서 참 안타까움을 느꼈습니다. 우리 성도님들 중에도 혹 그런 분들이 계시는지 모르겠습니다. 그런 대표적인 경우가 이제 자신이 용서하지 못하는 그런 사람이 있는 경우죠. 예전에 저도 그런 그 고백을 우리 성도님들 앞에 한 적이 있습니다. 저도 삼십 년 전에 중학교 일 학년 때 어, 친구들한테 왕따를 당했다는 얘기 우리 성도님들한테 제가 드렸던 적이 있는데요. 어, 그때 많이 맞았어요. 애들한테. 애들한테 많이 맞고 왕따 당하고 무시당하고. 그래서 그 친구 이름, 그 지금도 그 친구들, 저를 괴롭히고 저를 때렸던 그 친구들 이름과 얼굴들을 지금도 한 명 한 명 다 기억합니다. 지금도 다 기억하는데 그만큼 고통스럽고 이 몇십, 이 죽고 싶다는 생각을 하루에도 몇 번씩 했었던, 예, 지금도 그랬거, 예, 그때는 그, 정말 그랬거든요. 그런데 제가 여기서 이런 이야기를 할 수 있는 이유는 무엇일까요? 저도 사실 부-, 부끄러운 이야기, 왜 덩치도 그렇게 큰데 그렇게 맞고 다녔냐, 예, 그런 이야기 많이 들-, 들었지만 제가 그 친구들 마음으로 저 용서했기 때문입니다. 정-, 정확하게 말하면요, 하나님 주신 은혜로 용서가 되었어요. 용서가 됐어요. 치욕스러운 과거로 생각했던 그 시간들이 하나님 주신 은혜로 다 용서가 되고, 죽이고 싶었던 그 친구들이 용서가 되고, 그리고 내가 그 순간 아무 말도 못하고 계속 맞기만 하고 당하기만 했던 저, 그 죽이고 싶을 정도로 미웠던 저 자신이 또 용서가 되고, 그리고 그런 상황을 알면서도 방치했던 우리 담임 선생님도 용서가 되고, 그 하나님 은혜로 그렇게 다 용서가 되더라고요. 주님께서 나에게 베풀어 주신 그 용서의 깊이, 그 무게에 비하면 내가 하는 용서는 정말 하찮은 것이라는 사실을 그때 깨달았습니다.
그때 깨달았던 것은요, 우리 주님이 지금 우리의 현재의 주님이시기도 하지만 그리고 동시에 우리 주님은요, 우리의 과거의 시간의 주님이시기도 하세요. 우리의 과거를 또한 용서하시고 그 과거의 시간에도 우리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시는 그 주님이라는 사실. 그때 그 친구들을 용서하면서 은혜 받음, 은혜, 그 주님의 은혜를 용서하면서 깨달았던 것이었습니다. 사도 바울 역시 아마도 그러하지 않았을까 생각해 보게 됩니다. 저는 그 간증 속에 이 말을 통해요, 바울 역시도 자신이 이 자신이 이 화해하고 용서받게 되었음을 확신하게 되었어요. 이 바울 자신도 그랬다는 사실. 바로 그 무슨 말이냐면요, 십사 절 말씀. 그가 다메섹 도상에서 부활의 주님을 만나서 들은 말이 있습니다. 사울아 사울아 네가 어찌하여 나를 박해하느냐? 가시채를 뒷발질하기가 내게 고생이니라. 가시채를 뒷발질하기가 내게 고생이다. 가시채를 뒷발질하기가 내게 고생이니라. 이게 무슨 말일까요? 가시채는요, 이 그때 당시 어린 소에게 이제 일을 시키려면 멍에를 처음에 씌우잖아요. 멍에를 씌우는데 그 소가 이제 일을 하지 않으려고, 그 멍에가 무겁고 그러니까 일을 하지 않으려고 뒷발, 뒷거, 뒷발질을 하거나 뒷걸음질을 치면 그걸 못하게 하려고 그 소의 발 뒤에 놓는 뾰족한 물건이었습니다. 뒷발질하면 어떻게 돼요? 뒷발질하거나 뒷걸음질 치면 그 가시채에 찔리는 것이죠. 바울이요, 예수 믿는 이 제자들 박해했던 것은 사실 큰 죄잖아요. 큰 죄입니다. 주님이 책망하고 벌을 주셔도 할 말이 없을 텐데 지금 주님이 뭐라고 말씀하세요? 너가 지금 가시채를 뒷발질하고 있다. 가시채를 뒷발질하고 있다. 그것도 그것이 너의 고통이다. 지금 이 제자들 박해했던 순간이 바울에게도 고통이었다라고 말씀하셨다는 사실입니다. 이 예수 믿는 사람들 박해했던 것이 바울 자신에게도 고통이었다는 사실. 누군가 때려보신 분들은 아실 거예요. 어, 누군가를 때려보면 자기 팔도 아픕니다. 분명히 맞는 사람도 아프지만요, 자기 그 때린 사람도 아프게 되어 있어요. 때린 사람도 아프게 되어 있고 맞은 사람도 상처가 생기지만 때린 사람에게도 마음의 짐과 부담이 생기기 마련입니다. 정상적인 사람이란 말이죠. 여러분, 주님은요, 그런 바울을 이해해 주신 거예요. 바울에게도 고통이었다는 것. 그 제자들을 박해하고 핍박하고 죽이곤 했던 바로 그 사건이 바울에게도 고통이었다는 사실을 주님은 이해해 주셨습니다. 바울이 모르고 한 거잖아요. 바울이 모르고 한 일. 나사렛 예수가 정말 부활의 주님이었다는 사실을 알았더라면 절대 행하지 않았을 그런 일들. 우리 주님은 그런 바울을 이해해 주신 것입니다. 그래서 그런 바울을 책망하거나 처벌하지 않으시고 지금 이 바울을 일깨워 주시면서 새로운 사명으로 그를 일으켜 세우시는 그 주님의 말씀. 그리고, 그리고 그가 그 주님의 은혜를 경험했을 때 그의 그 부끄러웠던 과거들, 그 예수님을 믿는 제자들을 박해하고 핍박했던 그 부끄러운 과거의 시간들이 뭘로 변하죠?
은혜로 다 용서받은 시간이 되는 것입니다. 은혜로 용서받은 시간. 우리 담임 목사님 자주 사용하시던 표현으로는 그 과거가 재해석되는 거예요. 주님의 빛 안에서 재해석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그 시간들이 어떻게 변합니까? 오히려 부끄러웠던 과거가 자신이 주님의 말씀을 증언하고 복음을, 복음을 증언하는 데 있어서 오히려 더 강력한 간증이 되는 것입니다. 자신의 그런 과거의 상처가 말이죠. 자신의 그런 과거의 상처와 자신의 잘못이 그렇게 부활, 주님의 부활을 증언하고 주님의 복음을 증거하는 일에 더 크게 사용되는 그런 놀라운 일들을 지금 이 사도 바울의 증거를 통해 우리는 보게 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우리 성도님 여러분, 우리 성도님들 가운데도 혹시 그러한 일로 어려움 겪고 계시는 분이 계시는지 모르겠어요. 내, 내가 과거에 당했던 그런 일들, 내가 과거에 당했던 그런 상처와 그런 고통으로 인해서 지금도 어려움을 겪고 계시는 우리 성도님들 계시는지 모르겠습니다. 바라기는 하나님께서 주신 은혜로 그 과거의 시간들, 그 과거의 나 자신과 화해하실 수 있기 바래요. 화해하고 그것들을 용서할 수 있기 바랍니다. 부끄럽고 상처받았던 자신을 스스로 용서하시고, 또 자신에게 상처 주었던 그 사람들을 용서하시고, 자신을 힘들게 했던 그 사람들 오히려 내 마음 안에서 오히려 사랑으로 덮어줄 수 있는 그런 용서가 우리 마음 가운데 있을 수 있도록 여러분 한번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그렇게 된다면 어떨까요? 내가 그런 과거로부터 자유하게 된다면 어떨까요? 오늘 사도 바울이 그랬던 것처럼, 오늘 사도 바울이 자신의 과거를 오히려 복음을 증거하는 큰 무기로 사용하는 것처럼 우리도 역시 그럴 것입니다. 우리도 지금 이 현재에 우리에게 미래의 소망을 부어주시는 그 주님의 그 소망을 굳게 붙들 수 있는 원동력이 될 거예요. 그게 나의 그 용서한 그 과거의 시간들, 내가 화해한 그 과거의 시간들이 나로 하여금 미래의 소망을 붙들게 해주는 큰 힘과 용기가 되어줄 것입니다. 사랑하는 우리 성도님 여러분, 우리가 그렇게 내 자신이 혹시 과거에 붙잡혀 있다면 그 과거와 화해하고 용서하고, 그리고 그 시간들을 오히려 바꾸어서 그 복음의 그 주님을 위해, 그 부활의 주님을 위해 내가 온전히 나 자신을 드리고 헌신할 수 있는 그러한 에너지로 바꾸어 가실 수 있는 저와 우리 모든 성도님들 다 되시기 소망합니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주님, 저희들 가운데 은혜 주셔서 이 시간 저희들로 하여금 하나님 앞에 기도하며 주님, 주님의 말씀을 들을 수 있도록 은혜 주신 것을 감사합니다. 주님, 우리 가운데 혹시 과거에 매여 있는 부분들이 있다면, 내가 아직 용서하지 못한 그런 사람들이 있다면, 주님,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를 힘입어 그러한 시간들과 화해하게 도와주시고 우리가 그런 사람들 용서하게 도와주시고 주님, 그래서 우리가 그러한 내 과거의 화해, 화해함과 용서를 통해 우리가 주님의 부활을 증언하는 놀라운 그런 부활의 증거로서 주님, 그 부활하신 그 주님의 능력을 증언하는, 그 주님께서 나와 함께 하심을 증언하는 놀라운 에너지와 힘이 되어질 수 있도록 주님 은혜 베풀어 주시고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내 마음에 부끄러웠던 과거들을 잊어버리고 주님 하나님께서 나에게 부어주시는 미래의 소망을 굳게 붙드는 저와 우리 모든 성도님들 다 될 수 있도록 주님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사랑이 많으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우리 주님께서 가르쳐주신 기도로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